자, 여러분 지금 직선을 배우고 있는 중이죠? 직선에서 가장 중요한 식이 뭐라 했어요? CL이 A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꼬디엔이 만일에 x1, y1이다. 이렇게 있으면 항상 직선 쓸 수 있다 그랬죠? 어떻게? Y 빼기 y1, 또 CLE A 가로 x 빼기 x1 이렇게 한다는 거. Y 빼기 y1, x 빼기 x1 해놓고 여기는 항상 CLE 자리라는 거. 이런 것까지 얘기했죠. 많은 거 했는데 그게 저식이 제일 중요하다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더 추가되는 건데, 어떤 직선의 CLE가 요 CLE가 만일에 M이라 하고, 요 CLE가 만일에 N이라 했다. 근데 그게 호시장 추이즈다. 추이즈 할 때는 항상 이런 일이 벌어져요. 추이즈 이렇게 써요. 추이즈. 자, 이렇게 됐을 때는 항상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 됩니다. 그래서 M하고 그 다음에 N하고 이렇게 곱해주면 늘 마이너스 1. 엄청 중요한 식입니다. 됐죠? 꼭 알아두시고, 그 다음에 중된 얘기는 다들 아실 것 같은데, 중된 만일 이 점이 x1, y1이다. 그 다음에 이 점이 x2, y2다. 이때 두 점 사이의 중된 가운데 이 점 뭐냐 물어보면 더해서 2로 나눠져요. 알겠죠? 그래서 중된 구하라. 어떻게 한다고요? x1하고 x2를 더해서 몇으로 나눈다? 2로. 마찬가지 y1하고 y2 더해서 몇으로? 2로 이렇게 나눠주면 중대의 좌표가 나옵니다. 아시겠죠? 이 정도까지 하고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5-1번. 자, 이러한 문제랍니다. 5-1번. 지금 뭐냐면 A.2,5, A. 2,5, 그 다음 B. 4,7, B점이 4,7이다. 근데 두 점을 이은 거 있죠? 이 CNDN에 추이즈 핑펀식을 구하래요. 추이즈 핑펀은 뭐냐면 이 CNDN과 수직하게 되면서 핑펀 반으로 딱 나눠라. 그러니까 얘를 반으로 딱 나눠놓고 추이즈하게 이렇게 지나가라. 이렇게 된 겁니다. 그런 직선 무엇이냐라고 물어본 거예요. 됐죠? 자, 그러면 이 직선에 꼬덴 알 수 있어요. A와 B의 중된이 이 직선의 꼬덴이에요. 꼬덴 하나 알아내고 CL이 알아내면 되거든요. 네, 처음에 뭐냐면 A, B의 중된을 찾으러 갑시다. 중된 어떻게 구한다고요? 더해서 2로 나눈다 그랬습니다. 그죠?
그러면 4하고 2하고 더해서 2 나눈다. 4 더하기 나누기. Y도 7하고 5를 더해서 몇으로 나눈다? 2. 됐죠? 그럼 2분의 6, 즉 몇 콤마? 3 콤마 또 2분의 12, 3 콤마 6인가요? 잘 구했나요? 준 게? 확인해 볼게요. 맞네요. 그러면 앞으로 이 3,6이 바로 이 CN의 꼬된 역할을 할 겁니다. X1, Y1. 그 다음 두 번째, 이번에는 A, B의 직선에 CL이 한번 구해볼게요. CL이 어떻게 구했죠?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. 그죠? 그래서 4에서 2 뺀 거 분의 또 7에서 5 뺀 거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2분의 2니까 1 되겠죠? 그럼 그거와 추이자는 이 CLE는 곱해서 마이너스 1 돼야 되니까. 그래서 우리가 추이즈해지는 CLE 구하시오. 이건 곱해서 마이너스 1 되려면 얘가 아마 마이너스 2였을 거예요. 그래서 곱하면 마이너스 1. 그래서 우리는 다 알았어요. 꼬덴하고 CLE. 그럼 여기다 대입해주면 됩니다. 됐죠? 그럼 세 번째 이제 답을 씁시다. Y 빼기 Y1 6, 또 X 빼기 X1 3 써주고 CL이 마이너스 1 여기다 곱하라고. 됐죠? 그럼 마이너스 곱하니까 마이너스네. 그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 마이너스는 플러스 6 답은 9 이렇게 되겠죠? 이해했습니까? 그럼 여러분들이 5-2번 풀어볼 텐데 4, 마이너스라고 2, 마이너스 2,5. 자, 5-2번 이렇게 돼 있어요. B점이 지금 몇이냐면 마이너스 2,5 B점이 있고 A점이 4, 마이너스 6이래. 그 이거에 최저 핑폰식을 구하시오. 지금 그겁니다. 똑같이 한번 풀어보면 될 거야. 한번 해보세요. 저도 좀 이따 풀기 시작할게요. 자, 잘 됐죠? 쭝댐부터 구했죠, 아마? 쭝댐 구해주면 어떻게 돼요? AB 쭝댐. 똑같이 풀면 된다 그랬는데 더해놓고 나누기 그럼 2 빠르게 할게요. 2 1이죠? 자, 요거 더해주면 4 나누기 2. 1 1. 그죠? 여기가 1, 여기가 2, 1,2. 그죠? 그게 아마 꼬된 될 겁니다. 맞고. 두 번째 AB의 CL이 구하라는데 AB의 CL은 어떻게 되죠? X 변화량 분의 Y 변화량. 4에서 마이너스 2 빼면 6. 그죠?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 5 빼면 마이너스 6. CLE가 마이너스 1이네. 그럼 그거와 추이자한 CLE는? 추이자한 CLE가 우리가 원하는 거예요. 그죠?
수직한 CLE, 이거의 CLE는 곱해서 마이너스 1 돼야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면 얘는 1. 그럼 꼬디엔하고 점 알았기 때문에 세 번째 이 식에 들어가라. 그죠? 그래서 y에서 y1 뺀다 2, 또 x에서 x1 뺀다 1. 그죠? 그럼 CL이 1. 1은 곱하나 마나. 그럼 y는 몇? X 마이너스 1 넘으면 플러스 1 되나요? 그래서 y는 x 플러스 이렇게 구해지는 거죠. 됐죠? 자, 지우고 넘어갈 거예요. 할만합니까? 자, 이번에는 뚜이청 DN에 대해서 한번 얘기할 건데, 할 수 있습니다. 쫄지 마세요. 얘하고 좀 비슷하게 풀이는데 조금 더 복잡해요. 조금만 더. 자, 6-1번. 이건 뭐냐면은 지금 4,3이 있고 찌센이 있대요. 찌센이 지금 4,3. 그러니까 어떤 찌센이 이렇게 있대. 그래서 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0이라는 찌센이 있는데 점 4,3이 이 찌센에서 대칭되면 그 대칭점 뭐냐? 뚜이청 DN 찾으라고요. 자, 요거는 처음에 이걸 못하기 때문에 틀리는 거야. 처음에 가장 먼저 할 거는 뚜이청 DN. 그러니까 뚜이청 DN을 여러분들이 셜 해줘야 돼요. 구하고자 하는 점을 몇이라고? A, B라고 셜 해줘야 된다. 이렇게 해줘야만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. 됐죠? 자, 4,3의 뚜이청 DN 이걸 하자. 그럼 뚜이청 DN은 뭐냐면 길이 똑같이 반대편에 수직으로 가는 거거든. 됐죠? 그럼 내가 무슨 짓 할지 알죠? 됐죠? 다 됐으면 두 번째 뭐 구하러 갈 거냐면, 그래요, 맞아요. 쭝디엔 구하러 가세요. 누구의 쭝디엔? 이 점과 이 점의 쭝디엔, 여기 쭝디엔 얼마입니까? 더해서 나누기, 그럼 A하고 4 더해서 나누기 2, 또 B하고 3 더해서 나누기 2. 그 점이 요 점인데 요 점이 짜이에요. 어디에? 이 직선상에 있다고요. 그죠? 짜이한다. 어디? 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0 상에. 그죠? 짜이한 거는 점을 대입할 수 있어요. 그죠? 그럼 대입해주면 x 대입하니까 2분의 a 플러스 4 x에 대입했어요. y도 대입해요. 그럼 2분의 b 플러스 3 마이너스 4는 0. 아, 분수 싫은데요? 몇을 곱해요? 2 곱할까요? 그럼 a 플러스 4 또 b 플러스 3 이렇게 되고 2, 2, 2 곱하면 마이너스 8 또는 0. 됐죠? 조금 더 정리해보면 a 더하기 b는 7 빼기 8 마이너스 1 넘어가면 1. 10 하나 나왔죠. 그죠? 자, 세 번째 이번엔 CL 얘기할 거예요. 자, 그 CL이 A, B하고 그 다음에 4, 3. 이것의 CL이 한번 구해보라고요. 그럼 CL은 어떻게 구하죠? X 변화량 분의 Y 변화량. 그래서 X 변화량 A 빼기 4분의 Y 변화량 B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데, 문제는 이것의 CL이가 얼마인지 아십니까? Y에 대해서 정리해보면 되는데, 그럼 Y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X 플러스 4. 이거 CL이 마이너스 1이에요. 근데 얘하고 얘는 추이자잖아. 그럼 이 CLE가 마이너스 1이면 이것의 CLE는 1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이건 얘가 마이너스 1과 추이자니까 이거의 CLE는 1. 자, 이거 이해하셔야 되는데, 추이자일 땐 기울기고 마이너스 1. 그죠? 다시 할게요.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1. 따라서 이곳의 기울기는 반드시 1. 곱해서 마이너스 1. 그죠? 그럼 정리해주면 넘어가니까 b 마이너스 3은 a 마이너스 4. 넘어오고 넘어가니까 a 마이너스 b는 얼마입니까? 1. 그죠? 그럼 두식 연립하면 되네. 마지막으로 연립하시라고. 됐죠? 자, 연립해보면 서로 더해보면 될 것 같은데, 서로 더해주면 a, a, 2a 플러스 b 마이너스 없어지고 1, 1, 2. 그래서 a가 1 나오네요. 1은 아무데나 넣어보면 돼요. 여기다, 여기다. A 1 여기다 넣을게요. 그러면 1 더하기 b는 1. b는 0이 되겠네. 그죠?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이 대칭점은 A 1, B 0. 이게 답입니다. 이해하셨습니까? 조금 복잡했는데 못할 건 아니었어요. 자, 그러면 6-2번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는데, 6-2번 지금 뭐냐면 3,7 y는 x- 이렇게 있네. Y는 x-2. 요거 기울기 1이네요. 그죠? 근데 3,7이 있대요. 3,7이 이 직선에 대칭된 점. 여기를 한번 구해봐라. 제일 먼저 뭐 하라 했어요? 시험하라 했죠? 대칭점을. 그죠? 뭐라고 시험하라 했어요? A, B로 시험해놓고 이제 푸는데, 얘 쭉 여기 짜야 한다. 이거 CL이, 이거 CL이 고 마이너스 1. 그걸로 풀면 풀 수 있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자, 똑같이 하면 돼요. 자, 나하고 같이 해볼까요? 안 되는 학생은 저와 같이 해보고. 자, 첫 번째 이렇게 특정 DNS면 두 번째 뭐 하라고요? 쭉 된 거랬죠?
자, 대학생은 답 맞춰보고요. 좀 뒤에 더해서 나누기 몇인가? 2분의 a 플러스 3, 또 2분의 b 플러스 7. 이건 뭐 한다? 짜이 한다 그랬죠? 어디에 짜이? 이 직선상에. 좀 뒤에, 그죠? Y는 x 마이너스 2상에. 그럼 대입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대입해주면 y 대입하니까 2분의 b 플러스 7 등이 대입하니까 2분의 a 플러스 3 마이너스 2. 분수 싫어요. 그죠? 맞나 확인해보면 또 괜히 막 하다 틀리면 안 되는데 맞을 것 같아요. 그죠? 그러면 b 플러스 7, 지금 2 곱하고 있어요. B 플러스 7이고 여기 a 플러스 3 마이너스 4. 조금 정리해보면 이건 마이너스 넘어가면 플러스 1 8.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8 이렇게 돼요. 식 하나 나왔고 여기 2번이었나? 그죠? 이게 2번. 대치점 쳐가 1번이고 여기 2번. 그다음 세 번째 CLE 얘기, 그죠? 자, CLE 누구와 누구 CLE? A, B하고 3,7. A, B하고 3,7의 CLE. X 변화량 몇 분의? A 마이너스 3분의 Y 변화량 B 마이너스 7. 그죠? 근데 요거의 CLE가 1이니까 치우자려면 요거의 CLE는 반드시 얼마? 마이너스 1. 왜? 곱해서 마이너스 1 돼야 되니까. 그죠? 그럼 정리해보면 B 마이너스 7은 넘어가서 마이너스 A 플러스 3. 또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? A 플러스 B는 10 되겠네. 그죠? 그럼 두 식을 어떻게 주면 돼? 연립하면 답 나오네요. 연립도 간단하네요. 네 번째 어떻게 주면 돼요? 더해버리면 되죠. 그죠? 더해주면 AA, 2A, 마이너스 B 플러스 B 없어지고 8 더하기 10, 18. 그래서 2A는 스바. 그럼 A는 얼마입니까? A는 9, 9가 나오죠. A가 9면 여기다 9 넣어보니까 넘어가면 B는 1. 그죠? 따라서 A, B 9, 1 이렇게 구합니다. 이해했습니까? 자, 이상 잘했는데 앞에 그 직선 막 공식 1, 2, 3, 4보다는 조금 수준이 높았죠. 이거 잘하면 이제 어느 정도 하는 겁니다. 근데 제가 또 이렇게 풀어주면 이거 뭐야 그럴 텐데 아무 때나 써먹지 마세요. X 계수의 절대값과 Y 계수 절대값이 같을 때, 얘 마이너스 1 절대값 1, Y 앞에 계수 1 똑같을 때 얘도 마찬가지. 그래서 그렇게 될 때 써먹는 건데 이렇게 해주면 바로 답 나와요. 지금 4,3을 이 직선에 대칭한 점 뭐냐 물어봤는데 x4를 그냥 대입하세요. 자, x에다 그냥 4를 대입하시라고요. 직선에다 대입하라고요. 4 대입하면 4, 더하기 y 빼기 4는 0. 그럼 y 얼마 나옵니까? 0 나오죠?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y값 3만 대입하세요. x는 대입하지 말고 하나만 대입하는 거예요. 그래서 y값 3을 대입해주면 3 대입하니까 x 더하기 3 빼기 4는 0. 계산하면 x는 얼마가 나옵니까? 1 나오죠? 그래서 x좌표 y좌표 1, 2. 그래서 아까 답하고 똑같아. 됐습니까? 풀이가 뭐야? 엄청 짧네요. X 대입하면 y 대칭점 나오고 y 대입하면 x 대칭점 나온대요. 그죠? 됐죠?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. 6-2번도 이렇게 풀었는데 이것도 다 풀 거야 아마. 한번 해보세요. 자, 저도 한번 해볼까요? x3 대입하라고요. 자, x에다 3 대입해주면 y는 3 빼기 1 나오죠? 그죠? 이번에는 y7 대입해보세요. 자, y7 대입해주면 7은 x 빼기 넘어가니까 x는 얼마? 9. 그죠? 그래서 몇 콤마? x 9 콤마 y1. 그래서 아까 답하고 똑같다. 이렇게 됩니다. 아무 때나 써먹지 마세요. x계수와 y계수의 절대값이 같을 때 써먹는 겁니다. 이해하셨죠? 자, 다음 시간에 또 직선 계속 이어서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